오, 잘 잡으시네.
어이, 선수.
선수네.
쭈꾸미만 잘 잡아요. 문어도 잘 잡아요.
오, 잠깐 동안에 삼 연타 했어.
어,
이야, 이야, 잘 잡으시네. 오, 잘하시네, 이제. 천천히 가보셔도 돼요, 이제 꾸준히만. 오, 여기 한번 보세요.
모두를 나눠드리겠다 난리시죠.
축하드려요. 오, 잘 나오네, 삼 연타. 뭐 하세요? 빨리 잡으세요.
대단하십니다.
아, 있으면 잡죠. 오, 두 분 계속 잡으시는데요. <laughs> 어? 가볍게? 역시 상위권의 실력인가? 오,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왔어요, 쌍포? <laughs> 쌍포 신공? <laughs> 오, 씨알 좋은가 본데요? 오, 축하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어, 담았어. 카메라에 담았어, 드디어. 카메라 안 볼 때만 잡으시더니. 축하드립니다. 네. 오, 진짜 이연타 했어?
나 이거
오, 진짜네. 여기 한번 봐봐. 축하해. 오, 왔어요. 옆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. <laughs> 여기 한번 봐주세요. 네, 축하드립니다. 오, 두 분이 동시에. 오, <laughs> 여기 한번 보세요. <laughs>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왔어요. 오, <laughs> 여기 한번 보세요. 한 번만, 예, 축하드립니다. 네.